아, 지호 냠냠. 박지호 냠냠. 아음. 우짜.
예?
지호 냠냠.
아, 야, 아주머님 있겨. 야.
안녕하세요.
안 뺐어요.
뭐, 놀러 갔다 왔는데 뭐.
그래 한번 가본다 그런 게 그게 쉽지 않더라고.
가보기는 뭘 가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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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네.
아이고. 그래갖고 밤에 놀러 간다고 하루 저녁 들어간다고.
어.
아,
그래 놓고도 저녁에 뭐 너무 늦어버렸어 내가 못 주거나.
저, 아, 아니, 아니. 냠냠. 아. 아음, 냠냠냠냠냠냠냠냠.
아이고, 잘 먹네.
<laughs> 아, 아음, 냠 잘 먹어.
잘 노나? 엄마 잘 노나?
네, 네.
어.
저 냠냠.
한 번씩 또 이제 꼴찌할 때는 에이.
냠냠냠냠. 아,
꼴찌 없으면 되나?
예, 그것도 없으면 그잘 아우면 돼.
우짜짜.
야, 빨리 먹어.
잘, 잘 와요?
어?
잘 와.
아, 아,
그 지금 내인데 있다가 엄마 이제 저쪽에
어, 아, 잘 와야 됐네.
아우, 짜짜짜짜짜짜짜.
협에 이제 저 둘이 다
맛있어.
지호야, 지호야.
오면은 여기 오면은 둘이 둘이 삼명이 다 에그 다 같이야.
음, 처음에 나서 되지.
아, 아,
아이고 맛있다.
아,
아음.
양주도 표 좀 나왔지요? 1차 뭐 됐더라면.
어, 양주이 38개 나오는가?
양주도 원풀었더라.
아, 아, 아.
아, 아이고 맛있다.
아우지. 잘했죠? 아우, 좋아.
경, 경필이 충섭이
아우, 좋아.
입에가 닦아야 될 딸 뚝뚝해.
밀어나고 다 떨어져. 경, 경필이 영복이 밀어난다.
아, 아우, 좋아.
아, 저게. 그 둘이는 원래 나오면 안 되는 아들이 나오가 그렇지 뭐.
제필이하고.
응.
아, 제피를 왜 나왔대요?
아.
그렇게 말이야. 아이고, 나오지. 지금 이거 얼마 만 오천 원 같은가?
저 맘마 주세요, 맘마 주세요.
지금 진짜 어, 많이 받아, 그래. 그지?
아, 아, 좋아, 아.
한 먹고 어서가지고 이거라고 산, 이제 산다고 샀지.
한 600개 먹까 싶은데, 에이고, 참.
음.
샀었어. 이건 쪘는 쌀이란다. 근데
이게 더 낫더라고, 이거보다. 양은 이게 더 많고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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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고맙더라, 뭐하노.
맛있어.
왜? 고모 뭐?
에이, 저런 뭐.
뭔지 빼가지고 하는 거야.
에이, 좋아. 슈, 음, 맛있어. 아, 맛있어. 아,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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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해보세요. 아, 해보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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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입으는 거 버리죠.
아, 음.
아이고.
냠냠 하고, 냠냠.
야야.
냠냠, 냠냠, 냠.
응?
어, 두 손이 안 되던다.
응, 막.
밥, 저 밥상에 밥그릇 씹 당기고.
슝슝슝슝. 아. 아우, 쭈 잘했어요. 맛있어요.
침을 침 닦으라 뻘
맛있어요.
준비한 거 같이 이렇게 좀, 좀, 좀 되나?
정리해가지고 좀 끝나봐야 돼.
아, 맛있죠? 아, 맛있어.
야, 그것도, 야, 내 암 지 생각 안 한다. 아, 한 11시네. 이야, 이거 뭐, 시간.
아.
아침에 내가 뭐 아무것도 했는데, 했는 건데.
원래 얼굴이 더 예쁘다.
야, 그, 씨, 언제 씨.
아냐냐. 아냐냐냐냐.
아이고.
아, 저, 아. 아. 옳지, 옳지, 옳지.
이게 중요한데. 야, 내려요.
아.
몇 시에 가니까?
옳지.
어, 야, 알아요. 혼자 가니까? 그럼 동생이 가?
아.
아, 형수 간다고? 아이고, 왜 가노?
지호도 배 줄까? 어?
어, 야, 알아.
배꼽
지호, 아. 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
요, 너 뭐라 이름이?
치요.
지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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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할아버지 부르시네.
지호야, 여기 봐. 뭘 보는 뭘? 여기 있네.
할아버지. 지호야, 지호야. 누가 부르셔? 누가 부르셔?
지호야.
지호야.
아이씨, 앞에, 앞에 뭐 보니라고 뭐.
요 여기 봐.
어, 엄마 손 먹지 말고. 엄마 맘마 줄게요. 엄마 맘마 줄게요. 아, 아 하세요. 아, 옳지, 옳지, 옳지.
박지호.
국회가 그래도 좋아하고 나서 다 되네.
아, 옳지, 옳지, 옳지.
아이고, 다 되는데, 야, 북구 사람은 이, 이 마음이 진짜 안주도 여려.
표가 절로 많이 가지. 음.
내가 진짜 시종 마음 치고도 마음이 여리고, 녹촌 사람들은 진짜 저 얼마 안 되나 자존심이 그리 그래 강해.
몇표 안, 안 나온 일이 있다면 지게 뭐로. 남편 아니고 뭐.
두, 세 표 찍은 이가 며칠 있고, 그 다음에 녹촌은 거의 그만, 많이 찍으면 다섯 표.
응. 그니까.
엄마, 지호야, 엄마 생각 없이 상 닦았던 거, 상 닦았던 거 지호 입.
다섯 표, 여섯 표고. 그러니까 녹촌 사람들은 현도이가 41표고, 이,
음, 그래도 많이 나왔네.
괜찮아, 지호야.
이, 뭐지, 여인가 가는
괜찮아, 지호야, 엄마.
40, 40표고.
건강할 거야. 원래 그런 게 더 건강해.
그 다음 다리는 또 딴 나는 37표거든.
지호야, 괜찮아.
그만 그거 그 23표도 그렇다고 녹촌이.
임상기, 임상기.
29표다. 임사, 임상규.
아,
그러니까 북구는 그지. 여지가 최고 많이 나온 44표인데, 그 북구 사람도 다 안 찍었다고 봐야 되잖아. 그지? 그 녹촌은 저거 다 찍고, 엉- 북구 사람을 며칠 안 찍었어.
응.
꼭대기 사람이 다
음, 그래.
어, 더 줄게. 엄마 더 줄게.
그, 한 등신은 북구가 등신이래.
엄마 더 줄게. 어.
야, 아니.
이게 지금은 말로만 뭐, 뭐 별나도 소문나지.
옳지, 옳지.
야, 그래서 안 북한.
저 마지막, 마지막, 아.
그게 북한 사람들이 다 돌아다니기 때문에 니네 만한 사람만 데려다니기 때문에.
옳지. 저 잘 먹었습니다. 해야지. 저 잘 먹었습니다. 안녕.